어, 하나님 진짜 어, 너무 세심하게 축복을 해주고 어, 도와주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어, 우리가 어, 가족 구원을 먼저 해야 안 되겠나 이래가지고 김민수 집사님하고 저하고 어, 며칠 전에 그 가족 기도를 놓고 이제 기도를 했어요. 그 이제 가정 예배를 자기 전에 드리잖아요. 드리면서 가족 구원을 이제 이름을 적어놔놓고 하는데, 아니 얼마나 세심하냐면은 이렇게 가족 구원을 할 수 있는 기도회가 펼쳐지는데 제가 얼마나 좋겠어요. 예. 그리고 하나님 말씀도 참 너무너무 와닿는 게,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권세를 준다 하는 거예요.
아멘.
용기를 얻었습니다.
아멘, 아멘.
하나님의 권세를 주는데 안 될 게 뭐가 있어요? 예, 되잖아요. 그래서 어, 축제의 날이 저의 날이야. <laughs> 예, 아버지 하나님한테 기도를 할 때도 힘이 좀 많아가지고 내 이름을 넣고 기도해버려요. 그러면 하나님 줄 수밖에 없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어, 정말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, 또한 오늘 그 뭐야 전도하는 그, 그 과정을 보니까 진짜 어, 나도 하겠네, 할 수 있겠다, 예, 하면 된다, 자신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전도에 대해서 좋은 또 책도 쓴다 하니까 이건 회개 맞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어, 정말 어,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게 뭐겠노? 이제 우리 그 이제 둘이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. 오늘 나가면은 뭘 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만 하면 되잖아.
아멘.
예. 이제 먹고 사는 건 솔직히 걱정이 없어요. 하나님께서 <laughs> 또 수업잘 해가지고 먹고 사는 거 다 줘요. 내 할 일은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는 일만 하면은 짱이에요. 그래야 저녁에 또 예배 드릴 때 <laughs> 아버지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밖에 없잖아요. 우리는요. 감사하는 것만 감사한 그걸 생활을 하니까 감사할 일만 자꾸 나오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어쨌든 축복교회 어, 교인 되는 것도 축복이고, 또 더더구나 또 여기에서 모든 어, 그 진행되는 일 과정이 우리 그 목사님은 이 세계에서 최고, 예, 멋쟁이 목사님이에요. 다 마음문 다 열어놔놓고 정말 시기적절하게 다들 이렇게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도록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감사하고, 오늘 강사님들도 너무너무 <laughs> 멋쟁이를 오셔가지고 저희들한테 힘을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